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토모큐브를 볼 건데, 자, 오늘 좀 차, 차트가 좀 낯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맨날 봤던 이 키움증권 영웅문이 오늘부터 내일 여덟 시까지 시스템 점검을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이 사월 오일 오후 네 시쯤 되고 있어가지고 지금 이걸 쓰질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알파스퀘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왔으니까 어, 조금 어색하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만 이번 이럴 때만 예, 제가 이걸 쓰고 원래대로 다시 돌아갈 거니까 참고를 바랍니다. 자, 일단은 우리 토모큐브 바로 볼 건데, 일단 최근에 굉장히 재미없는 흐름, 거래, 거래량도 굉장히 죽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요 정도까지는 사람들의 관심이 올랐었어요. 사람들이 보시는 조회수도 오르고 그 다음에 이런 거래량도 좀 오르고 그런 게 있었는데 현재는 다시 한 번 더 죽었어요. 며칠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럴 경우에는 이 시장에 대한 얘기를 또 우리가 안 할 수가 없는데, 다른 영상에서 너무 많이 보셨을 거니까 좀 최대한 축약을 해서 말씀드리면은 시장에 불안 심리가 가득했다란 말이에요. 불안 요소도 있고 다 역시나 악재 두 가지로서 크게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정치 이슈가 있고요. 탄핵이 있었죠. 그리고 트럼프 관세 발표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들 때문에 불안해서 앞으로 경기가 더 안, 경기가 더 안 좋을 것 같아. 좀 위험해. 지금 내가, 내가 무언가를, 무언가를 판단하고 베팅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라고 있었던 사람들의 심리가, 시장에 대한 심리가 이제는 해소가 됐죠. 해소가. 예, 그래서 이제부터는 기존보다는 조금 더 긍정적인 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라는 거고요. 그로 인해서 토모큐브 시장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조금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금요일도 하락을 하다가 나스닥, 아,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도 똑같고요. 하락을 하다가 다시 반등을 보여주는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 다음 주부터의 시장이 조금 더 기대가 되고, 그러면 당연히 정책주. 근데 우리 토모큐브도 이재명 관련 뭐 난임 부부, 저출산 이런 거 해가지고 전체 저출산 해결 정책 핵심주다. 사실 이제 이게 사실은 엮으면 엮, 엮는 거고 그렇지 않다 하면은 또 그렇지 않은 건데, 사실은 체외 수정 쪽으로 굉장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엮으려면 또 엮을 수가 있어요. 또 이제 이 부분이 앞으로 어떻게 호재로서 작용이 될지도 우리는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 하여튼 전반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우리는 시장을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냐, 이 토모큐브만 바라보고 있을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이 토모큐브도 조만간이죠. 조만간. 조만간 방향성이 터진다 라는 말씀을 저는 좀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왜 그러는지, 어느 방향인지 전부 알아보는, 그에 따른 우리의 대응은 예, 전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우리 토모큐브 여러분들 지금 차트 흐름을 뭐 계속 말씀드리면은 관심도 없고 거래량도 줄어들고 변동성도 당연히 안 나오고 있고, 예, 요런 흐름에서는 어떻게 된다가 있습니다. 보통 평균적으로가 있어요. 그거를 제가 이 펩트론이라고 하는 영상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도와드릴 때 삼월 이십육일 그 사실은 전부터 예, 그런 걸 좀 많이 말씀드렸었던 게 있는데, 요거를 제가 뭐라고 하는지 잠깐만 빠르게 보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천천히 모아가는, 예, 매수를 해서 얘네가 어, 이렇게 거래량이 안 나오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는 갑자기 자리를 안 주고 이렇게 쏴버리는 경우가 좀 있어요. 요, 요, 예, 이 정도만 보도록 할게요. 자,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자리를 주지 않고 빵, 빵, 그죠? 빵 쏜 다음에 거래량이 다시 죽어버려. 죽은 다음에 사람들을 떠나게 만들고 지루하게 만들다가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을 팡팡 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것에 대한 세력들의 의도는 명백해요. 저가 매수의 기회를 주지 않겠다. 이게 명백합니다. 현재 펩트론 차트는 어떻게 됐냐? 자, 요 정도 되어 있잖아요. 지금은 자, 보시게 되면은 요래요. 여기가 삼월 이십칠일, 삼월 이십육일, 그죠? 여기 그 전부터 계속 말씀드린 부분이고, 그래서 방금 영상에서 말을 했던 것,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천천히 모아가자, 모아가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은 낮추는 흐름을 가져가자라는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갑자기 갔죠. 자리를 주지 않고 팡팡 치고 올려버렸어요. 자, 그러면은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우리 토모큐브, 완전 똑같진 않지만 예, 요런 거래량이 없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는 토모큐브도 저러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꽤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렇고 또 세력들도 그렇게 변동성을 팡 줄 만한 준비는 되어 있다라는 거였습니다.
그죠? 자, 우리가 에이치티엑스 주식 영웅문에서 확인을 하셨던 것처럼 현재 주가 얘네가 이렇게 이렇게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칠백만 주가량이 있어요. 칠백만 주. 그런데 지금 얘네가 터지던 거래량들 이때 당시에는 사백만 주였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천육백, 천칠백이죠. 천사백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터졌고 중간중간에 변동성이 생기면서 치고 올렸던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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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요런 구간들에 대한 매수를 누가 적극적으로 넣는다? 확인을 했더니 개인 쪽에서 물량이 좀 많았어요. 그런데 떨어질 때는 막상 거래량이, 그죠? 저항 구간을 뚫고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팡팡 터지면서 변동성이 나왔는데 하락할 때 지지 구간은 그냥 스무스하게 내려왔어요. 그죠? 이런 걸 보고 우리는 얘네들이 일단 이런 구간들부터 물량을 잠가놔 버렸거든요. 잠가놔 버렸고 일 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 삼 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 얘네가 매도는 했지만 굉장히 적게 소량만 매도를 하는 흐름들 포착을 할 수 있었고, 하락을 하지만 지들이 본격적으로 돈을 쓰기 시작한 구간에서부터 받아주는 흐름들, 이런 걸 다 보게 되면은 아, 지금은 변동성이 한번 나오니까 개미들이 다시 발라붙고 관심을 갖네. 그러면은 변동성 한번 보여준 다음에 이제 요런 낮은 구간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중이거든요. 이거 물량을 팡팡, 예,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는 중에 있어요. 재미집이라고 하죠. 그래서 지금은 그러다가 다시 한번 더 관심을 끄게 만들고 그 다음에 보내고, 여기서 다시 누르는 게 아니라 아까 펩트론처럼 요게 눌림이었어 싶고 보내는 거, 이런 거 놓치는 거죠. 그럼 이제 개미들이 포모가 와요. 조급해집니다. 그래서 사면은 눌러버리고, 이런 식의 전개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 토모큐브 지금도 아, 제가 평단가를 낮추자, 조금씩 모아가자, 어차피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려도 무서워서 매수를 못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부터 되게 많이 좀 중요해지는 거는 여러분들이 토모큐브도 보는 것도 당연히 좋겠죠. 당연히 보시는데 우리가 최근에 유라클 그리고 대주산업 이런 거 매수 매도 돌아간 게 뭐예요? 이유가 뭐였죠? 시장의 흐름이었죠. 시장의 흐름. 그죠? 저는 영상 찍는 이유가 좋을 종목들, 그죠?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한테, 가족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줄 만한 종목이니까 찍는 것도 있어요. 근데 우리 토모큐브가 전부가 아니라 앞으로는 정책주, 하지만 약간 단타성으로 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봐야 되는 것은 사월 팔일부터 삼성전자를 필두로서 시작되는 실적 발표죠. 그러면 실적 관련주들, 어닝 서프라이즈, 흑자 전환주, 저평가 애들, 지속적으로 실적이 우상향하는 애들, 이런 애들을 지속, 우리는 미리, 미리 매집을, 미리 매수를 해놔야지 수익이 가능하다. 그죠?
그래서 토모큐브를 어떻게 어떻게 대응하자라는 것도 중요한데 이런 걸 함께 가져가야지 우리 여러분들이 내 포트폴리오 구성이 굉장히 유리하게 흘러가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우리 팀, 팀방 여기에서 타점 진행하고 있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뭐 이런 타점 말고도 나머지 뭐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당연히 알고 있으니까, 그죠? 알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소통방에서 많은 것을 진행, 진행하고 있으니까 우리 가족 여러분들 함께 수익 보시고 이렇게 자랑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입장하시는 방법은 제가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만 제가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개인 번호를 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공오사 사공칠오 번으로 입장, 뭐 소통방 뭐 이런 거 아무렇게나 저한테 남겨주시면은 입장이든 소통방이든 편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분이시구나 저한테 이제 인증을 해주신 거예요. 근데 어, 여기서 소통방 난 이게 좀 낯설고 불편해, 난 이건 좀 별로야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예, 그러시는 분들은 제가 과거에 했던 거 아까 뭐 펩트론 봤는데 그런 것들도 다 진행을 했던 것처럼 문자로도 진행을 아직 동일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유라클 놓친 분들 제가 한 번 더 알려드린 거거든요. 이거 놓쳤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어, 좀 놓치는 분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 강조를 드려요. 이 번호를 저장하시거나 기억을 꼭 해주셔가지고 아 모르는 번호라서 안 봤어 하지 마시고 꼭 잡아가시길 바라고요. 문자가 편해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토모, 토모라고 두 글자만 똑같습니다. 번호가 예, 남겨주시면은 문자로서 예, 대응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만약에 나는 평단가가 조금 높아 디테일한 대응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평단가도 함께 얼마다 남겨주시면은 평단가 구간별로 어떻게 어떻게 대응을 하자라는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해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먼저 예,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은 토모큐브 그룹이 따로 있어요. 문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거기에 포함을 시켜드리고 있다가 타점이 온다, 새로운 정보 뭐 이런 것들 나오자마자 전체 발송 가죠. 예, 그리고 기존에 뭐 유라클이든 우리가 뭐 네이처셀이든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 다음에 아까 펩트론, 펩트론, 예, 좋았죠 이거. 예, 요런 거 했던 것처럼 참 이런 매집주 모아가야 되는 것들도 전체 발송으로 갈 거니까 꼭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말씀을 드리고요. 예, 이런 내용들은 뭐 제가 사이트 그리고 오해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는데 무제한 요금제 쓰고 문자 받아 뭐 사이트 쓰고 있고 어, 맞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돈을 받으면 안 됩니다. 법이고요. 예, 오로지 제가 받고 있는 것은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댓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해는 하지 말아주시기 바라고요. 아까 구월 십일 예, 요거 사셨던 분들 지금 좋죠? 그죠? 예, 가져가신 분들 이제 이런 거 너무 좋은데 놓치면 또 아쉬우니까 예, 절대로 요즘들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 그렇다면은 저는 또 우리 토모큐브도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어, 제가 좀 이 토모큐브를 말씀, 어, 영상을 찍을 때 자주 언, 언급하는 파크시스템스라는 종목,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도 잡주란 소리를 들어요. 여러분, 이 종목도 얘가 매출이 나쁘냐? 아, 절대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아니죠. 그죠? 근데 왜 파크시스템스냐? 어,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파크시스템스의 대표이사가 토모큐브의 사외이사로 들어와 있다. 그러면은 파크시스템스는 어떤 회사냐? 자, 말로 저는 뭐 굳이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냥 차트로 보셔도 될 것 같다. 예, 이런 회사입니다. 이러면 이런 회사. 월봉 볼게요. 월봉. 자, 이런 회사예요. 칠천삼백 원이었던 종목이 이십사만 원까지 갔어요. 이십오만 원까지. 이런 회사가 잡주다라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토모큐브든 뭐 다른 종목이든 그냥 안티들은 그냥 안티예요. 뭐든 다 욕을 해야지 적성이 풀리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굳이 신경을 쓰실 필요는 전혀 없다 생각이 들고 있고, 우리 토모큐브 실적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백억 이상이 이미 거의 확정시 되고 있고요. 이천이십팔 년 천억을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너무 허황된 것 같아 보이니까 지금은 이에 대해서 강조를 하지, 강조를 드리고 있지는 않지만 얘네들이 이미 계획을 싹 다 밝히고 있고, 최근에 나온 호재들 보게 되면은 일단 바이오 쪽, 암, 세포치료제 이 분야에 있어서 우리 홀로토모그래피 기술력은 앞으로 필수가 되겠죠. 필수. 그래서 암 연구에 있어서 우리 토모큐브의 이 기술력이 표준이 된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잖아요. 암, 이제 그러면은 유전자, 유전병, 그러면은 이 유전자라는 것도 당연히 얘네가 연구를 해야 되는데 필수라는 소리인데, 유전자를 조작하고는 그런 게놈 프로젝트, 게놈 기술력들 이런 것에도 당연히 쓰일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런 바이오, 바이오 쪽에서는 우리 토모큐브의 기술력은 당연히, 예, 엄청나게 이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거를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연구 속도가 굉장히 달라질 거고, 그 시간을 단축시키다, 시킨다라는 것은 이 바이오 쪽 회사들이 지출하는 그 비용을 굉장하게 많이 줄일 수 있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토모큐브가 유일하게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다. 이런 걸 원하는 것이 어디? 글로벌 빅파마 기업들, 그죠? 예, 그래서 일단 요 부분 하나 체크를 하시는 거고, 그에 따른 시-, 신제품 오백 마이크로미터, 예, 상반기 내에 나온다, 유월 전에 나온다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이제 이게 끝이 아니라 지금은 뭐 암시장 이런 것만 말씀드려도 뭐 육백조가 넘어갑니다. 그리고 뭐 고형암, 암 선별 스크리닝 이런 거 뭐 오백조가 넘어가요. 그래서, 어, 너무나도 좀 기대치가 좀 큰 부분이 있고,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아까 체외 수정, 그것도 이미 중국 쪽이랑 하나 아이알 때부터 우리 진행 중에 미팅을 끝낸 게 있어가지고 아, 하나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호재가 나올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는 비바이오죠. 비바이오. 이 토모큐브의 말로는, 주장으로는 비바이오 쪽 현재 매출은 전부, 전부 바이오 쪽에서 나오고 있는데 이쪽에, 이쪽에서 뭐 독점적으로 하고 있죠. 근데 비바이오 쪽에서 굉장한 매출이 이제 바이오를 넘어설 것이다. 그래서 이 비바이오 쪽 일단은 유리기판 한 차례 반영이 됐고요. 그거는 조만간 또 한 번 더 반영될 수 있겠죠. 그리고 하이브리드 본딩, 우리 스파크 시스템스랑 함께 하는 거, 예, 이 부분이 있고, 에이알 글래스, 이제 엑스알, 이거는 메타랑도 호재가 이어지지 않을 수 있을까, 뭐 이런 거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일단 그 부분은 조용히, 아직까지는 조용해요. 음, 그리고 요거 말고도 다양한 분야, 일단 뭐 반도체 패키징 이런 건 당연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엮어서 관련주, 유리기판 관련주, 하이브리드 본딩 뭐 이런 식으로 하여튼 기술력을 입증하고 있고, 지금 저, 점차, 점차적으로, 예, 발판을 이제 사업의 영역을 확장시키는 중에 있고, 해외 매출이 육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그래서 우리가 뭐 국내 소식만 듣는 게 아니라 사실은 해외 쪽, 해외 쪽의 소식도, 해외 쪽에 이제 미국 쪽도 나라가 돌아가는 흐름을 어떻게 어떻게 돌아가나, 예, 이런 거를 우리 소통방에서 함께 체크를 점검을 하시면서 보시게 되면은 아마 이 토모큐브 제가 왜 매일같이 영상을 찍고 있는지 우리 여러분들도 좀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제 기대치, 얘네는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얘네들이 세력들이죠. 얘네들 이렇게 그냥 물량을 잠가버리고 엄청나게 물량을 장악해버리고 이런 상황이 있어요. 그러면 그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보호예수 물량들도 여기서부터 물량이 풀렸는데 여기서 매도를 했지만 굉장히 소량 매도했다. 적극적으로 매도를 안 했다. 그죠? 그러면은 당연히 더 높은 가격에서 거기서 적극 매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목표가가 현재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은 목표가는 당연히 낮은 가격이 아니라 더 높은 가격일 거죠. 예, 그래서 요 부분도 체크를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하방보다는 지금은 하방으로, 여기서도 제가 처음 떨어질 때 이런 말씀 드렸었죠. 왔지만, 왔지만 얘네 이렇게 규칙적으로 지지를 받아줄 때는 한번 잠깐 뺐다가 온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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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움직임이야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도 똑같습니다. 있을 수 있겠지만 아무리 봐도 하방보다는 상방이 훨씬 더 열려있는, 예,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목표가도 이게 아니죠, 여러분들. 우리 앞자리가 이게 아니죠. 그래서 저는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갑자기 자리를 주지 않고 팡 치는 이런 거 나오기 전에 그래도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얘도 좋지만 다른 종목들도 함께 바라보셔야 되는 시장이 맞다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다음 주부터는 좀 더, 예, 긍정적인 장이 시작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부터 나갈 매집주들, 토모큐브 이런 타점들 전부 놓치지 마시고요. 그래서, 예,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 번호 놓치지 마시고 까먹지 마시고 절대로 타점 놓치지 마시길 바란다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태까지 문선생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